북한 식당에 캄보디아 이게 있었어?
캄보디아에서 어, 있었어.
아 진짜?
어, 그 어디 어디 마트 가면
응, 응. 먹는 그 제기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그 노래도 있잖아. 제기밥이 뭔지 제기밥 제기밥 겁나 맛있습니다.
진짜 항상 했던 말이 살려고 먹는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여기 토크 콘서트를 한다고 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토크 콘서트, 제가 사실 콘서트나 강의나 공연을 요새 어 제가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있는데 어, 오랜만에 몇 달 전부터 이게 자리, 이거 뭔가 예약이 제가 여기 이름이 들어갔어가지고 어, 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토크 콘서트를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오늘 또 반가운 사람을 만나거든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아실 것 같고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식당에서 이렇게 와서 사실 여기 한국에는 아는 사람이 또 별로 없고 또 가족 외에는 또 만나는 사람도 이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어, 또 같이 여기 와서 또 서로 이렇게 또 같이 통하는 부분도 있고 또 서로 만나면 항상 즐겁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보시면서 어, 항상 이렇게 둘이 얘기하는 거 보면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뭐 그만큼 이제 저희가 식당에서 같이 이제 지내면서 서로 이제 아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들끼리 항상 만나면 어 계속 말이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만나는 사람이 억토끼 한수애 언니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댓글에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식당에 있을 때 어, 수애 언니를 이제 못 봤던 그런 것들이 한국에 와서 좀 뭐 보고 놀랐다 이런 점들이 있냐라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사실 식당 안에서는 감시가 있으니까 서로 어, 속마음을 잘 얘기를 안 하잖아요. 서로 서로 감시하니까 내가 누구 좋아해도 어, 친한 사람에게, 친한 그런 동료들에게 얘기할 수 없고 서로 감시하니까 성격이나 이런 것도 그 안에서는 자기 성격을 다 드러낼 수 없잖아요. 식당 안에서는 서로 감시하고. 저는 이제 한국에 와서 딱 수연이를 만나고 이렇게 항상 느꼈던 게 진짜 밝아졌다. 그리고 너무 밝아지고 한 번씩 그런 허당끼랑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어, 저, 저도 놀래요. 와, 언니한테 이런 부분이 있었나? 할 정도로 와, 이렇게 밝았다고? 그리고 또 이렇게 허당끼가 있었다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또 오늘 수연이에게 김밥을 좀 먹여보려고 가져왔어요. 가져왔는데 아, 또 수연이가 또 입이 짧다 보니까 잘 먹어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지금 아침 지금 저희가 일찍이 떠났어요. 어, 아침부터 오다 보니까 사실 또 아침에는 또 밥, 밥을 잘 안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 수연이에게 좀 김밥을 좀 먹이려고 가지고 준비를 해왔는데, 아, 과연 잘 먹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음, 잘 먹여보겠습니다. <laughs> 수연이가 식당에 있을 때부터 입이 진짜 짧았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또 언니를 만나요.
또 이제 오늘 오랜만에 만나서 또, 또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도 또 안부도 또 물어보면서 같이 가보실까요? 가시죠. 고고고고. 넌 괜찮아?
넌 괜찮아. 넌 괜찮아.
<laughs> 나는 괜찮아. 아까 언니 안 먹어 괜찮아요.
아, 아, 아.
<laughs> 어, 안 먹어 괜찮은데.
네, 리액션의 벌레들 이거 진짜.
<laughs> 어?
아, 응.
아까부터 나 괜찮아? 괜찮아. 나 안 먹어. 넌 괜찮아.
아, 넌 괜찮아.
<laughs> 어?
넌 괜찮아.
그러거나 말거나.
어.
<laughs>
얘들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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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수입니다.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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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순이 되고 어떡해요.
음. 아직도 못하냐?
토끼 토끼. 어?
어.
어?
자, 그래서 빨리 오늘 주제가 뭐예요?
어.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 보세요.
오늘요? 주제요?
네.
오늘은 주제는 씨에스를 만나는 거였습니다.
어, 그거 다야?
<laughs> 언니 몰랐어? 언니가 콘텐츠야.
몰라. 아, 그래?
어.
내가 브랜드야?
<laughs> 어.
이런.
오늘 저희가 어?
응.
이렇게 뭔가 한국에 와서 나도 편의점의 음식을 많이 먹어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오늘 뭔가 북한 주민들도 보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응. 응. 뭘요? 너 설마 지금 나를 뭘 먹이려고 한 건 아니지?
뭘까요? <laughs> 짜라란 여러분 <laughs> 삼각김밥이에요.
나, 나, 뭐야? 너 삼각김밥 혹시 광고 들어왔니?
종류가 많은데
<laughs>
아니요. 잠깐만. <laughs> 광고 아니에요. <laughs> 제발 주세요 광고. <laughs> 제발 주세요.
어. 야, 이 삼각김밥 추억이 많지.
<laughs> 어. 그 종류가 진짜 많은데 제가 다 걷어오려고 했, 했지만 또 슈 언니가 또 소식가라 또 소식을 하니까 딱 세 개만 가지고 왔습니다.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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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뭐 먹을래?
보자.
어.
계란, 다 계란볶음밥이네.
어, 마, 마늘, 마늘밥?
마늘밥 계란장조림.
계란 장조림.
이건 약간 이상할 것 같아. 자, 어, 니, 아, 어, 이제, 아니, 이게, 이거, 이거 계란볶음밥이야.
이상해. <laughs> 마늘 냄새 나지? <laughs> 어, 어, 계란. 그거는 뭐야? 근데 나는 이거 아직도 못 듣는다.
어, 나도 같아.
알아? 아, 진짜?
나, 어, 나도 잘, 이거 계속 이- 이상하게 뜯, 뜯고, 어.
역시 호당이네, 언니.
이거, 이, 이거 뜯고 있단 말이야, 이거, 이거.
<laughs> 어, 어, 맞아.
이-
이, 이거부터 뜯지, 이거부터, 이거부터.
야, 근데 그거부터 뜯으면 안 돼.
뭐, 어떻게 뜯어, 그럼?
이거, 이거, 여기, 여기를 당겨야 되는데, 너 이거 유경 언니가 먹던 거 기억나?
여기. 아, 맞아, 맞아. 어. 북한 식당에 캄보디아 이게 있었어?
캄보디아에서, 어, 있었어.
아, 진짜?
어, 그 어디, 어디 마트 가면 이 삼각김밥을 팔았단 말이야, 한국 거를.
응, 응. 어, 응.
근데 유경 언니가 맨날 나 그 카운터 서 있는 언니 있지. 그 언니가 나가면 맨날 이거를 사가지고 와서 먹었어.
응, 응. 아, 진짜? 응.
그거 보면서 야, 저건 도대체 어떤 맛이냐.
응. 나이프 나오나. 응.
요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절대 안 읽지, 우리는.
아, 이게 방법이 있었네.
성격, 어, 성격이 급해가지고 안 읽지.
몰랐는데? 어. 나 방법 처음 알았어.
어, 그래?
아니, 나 여기 글 써있는 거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어? 나도 오늘 처음 봤어.
신기해라. 너무 종류가 많아서 뭐 사실 안 먹지.
그냥 안 먹지.
평상시 안 먹어요, 여러분. 근데 오늘 북한 주민들을 보고 있다 생각하고, 왜냐면 그 김정은이, 아니, 그 계속 북한에서는 그 세뇌 시키잖아.
응.
그래서 제기밥 먹는다고.
어, 제기밥 한번 먹어보겠어.
어, 그 김치부자들이 먹는 그 제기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기밥, 아니, 이렇게, 어, 이렇게 뜨는데, 잘 먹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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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어, 이렇게. 에, 이렇게 뜯어? 이거 아정인데 왜 이렇게 벌어져? 원래 벌어지는 게 맞아?
이게, 어, 어, 먹어지는 게 맞, 맞아, 맞아.
아, 진짜?
그냥 알아서 알잘딱깔센.
어, 어, 어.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먹는 거야.
김, 이, 이 맞네, 이거 맞네.
어, 어, 어.
김씨, 김씨 부자들이 먹는 그 제기밥입니다.
제기밥.
어, 여기 뭐 있네?
어, 그거 뭐 있다. 안에, 안에, 안에 항상 뭐가 있어.
응.
나도 여기 안에 뭐가 있는데 먹고는 싶지만 죄송합니다.
음, 맛있다. 응.
제가 이거를 빼야 되는데 이걸 빼려면 엄청난 공수, 고, 보수 공사가 시작돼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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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여러분.
응.
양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왜 만났지, 언니?
어? 왜?
오늘 또 중요한 날이잖아, 오늘.
어, 오늘, 오늘 이제 통일교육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어, 중학교를 찾아서 왔거든요.
어. 응. 응. 응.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서아 씨랑 저랑 토크 콘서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든든히 먹어줘야 돼가지고 특히 서아는 그 춤을 춰야 돼가지고요.
응.
네.
또 그 언니가 또 공연이랑 하니까 또 가야금 치는데 또 교정기 빼고 할 수 없잖아요. 어. <laughs> 계란 한번 먹어볼까요?
그치. 제기밥 뭐, 제기밥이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응.
일단 강냉이 무슨 죽을 먹는다고.
응.
그리고 손으로 만든 그 제기밥.
응.
그래서 그 노래도 있잖아. 제기밥이 뭔지, 제기밥. 제기밥 겁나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 응.
맛있지? 이거 엄청 맛있지. 아, 북한 주민들이 이게 무슨 맛일까 궁금하시겠지.
응. <laughs> 응. 응. 응.
이 궁금하실 텐데.
이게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
응, 그치.
그냥 밥에다 김인 것 같은데 뭔가 밥은 진짜 텔짝텔짝하고.
응, 응. 처음, 처음 드셔보는 맛일 수도 있고, 그 약간 옛날에 있잖아.
응, 진짜 맛있다. 응.
나 우리 평양에 그거 있었거든.
응. 응.
이런 생김을 그때 한번 공급받았던 적이 있어.
응. 음, 진짜? 응, 응.
돌김을. 그 돌김을 밥에다 싸서 거기 안에다가 집에 있는 재료를 몽땅 섞어가지고 이렇게 통째로 싸서 말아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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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런 맛이야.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그냥 김 있잖아.
어.
막김.
생김, 어, 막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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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북한에서 막김이라고 하잖아. 생김을. 막김에다가 이렇게 싸서 먹었던 그런 게 있는데.
이렇게, 어, 어, 맞아. 근데 대신에 안에 밥이 너무 맛있는 거지.
응, 맞아, 맞아.
밥이 맛있는 거지. 김에, 응.
밥이 맛있어. 이 제기밥을 김씨 부자가 매일 먹을 것 같으니?
맛있는 거 먹겠지. 야, 맛이 없으면 먹겠니?
<laughs> 이것도 더 맛있는 거 있지 않을까?
야, 그 여기다 얼마나 영양가를 집어넣겠니? 너 생각을 해봐라.
응. 아, 초밥을 좋아하네. 이렇게 초밥 같은 걸 좋아하네.
응. 맞아.
응.
초밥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제기밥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야.
응, 응, 응. 그치.
어.
초밥 먹고 탁 나가면서 제기밥 드시고, 응, 응,
응, 응. 제기밥 드셨다고. 그러는 거야. 그렇게 힘든 상황에 그, 그런 사람도 아니잖아. 거기서 엄청 잘 먹고 잘 살잖아.
응. 그치.
근데 그게 뭐 제기밥이 그 강냉이 죽이 넘어가겠어?
응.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여러분, 맛있어요.
그 와중에 맛있다고.
응. 탈북하면 이런 거를 <laughs> 먹습니다, 이런 거를.
안녕하세요.
저 진짜 살려고 먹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막 그 식당에서 해주는 음식이 세상에서 제일 맛없었어요. 엄마가 해주는 밥이 제일 맛있잖아요. 근데 딱 학교를 졸업하고 엄마 해주던 그 밥을 먹다가 그 캄보디아 북한 식당에 나갔는데 해외라고 하면은 그래도 맛있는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막 진짜 공주 같은 생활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밥이 너무 맛없는 거예요.
아이고야.
세상에. 저는 그렇게 대충 해서 주는 식당을 처음 봤어.
음, 전 총, 어, 맞아.
와, 그렇다고.
뼈다귀 그냥 그냥 개한테 뼈다귀 던져주듯이 진짜 돼지 뼈다귀 이렇게 줬잖아.
맞아요. 진짜 이렇게 그릇 이모 이 엄청 큰 데다가 그냥 열일곱 명이 그냥 알아서 먹으라 하고 진짜 이만한 그런 뭐라 그러지 다랑이 같은데 양배추 볶음이면 그냥 그 양배추 볶음 하나 그냥 그 내보내고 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응. <laughs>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세상 맛없었어요. 근데 이제 투정할 수도 없고 그냥 해주는 거 그냥 받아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언니들 항상 물어봤어요. 아, 너 수아야, 너는 진짜 그래도 밥 잘 챙겨 먹고 잘 먹는다 그러는 거예요. 제가 진짜 항상 했던 말이 살려고 먹는다고. <laughs>
살려고 먹어요. 그래서 예, 그 얘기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음,
대한민국 사람들 입이 얼마나 높니? 근데 그 삼각김밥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거 보면 진짜 맛있는 거거든.
어, 응, 응, 응. 또 가격도 싸. 어, 저렴해.
어, 그리고 음, 아침에 내려가서 나 밥 못 먹고 가면 그냥 살 수 있는 데 있잖아.
어, 어. 네, 제기밥 먹어보니까 맛있네요.
응, 응, 되게
음. 해가지고 배가 불러서 삼각, 삼각김밥도 뭐 먹을 게 많으니까.
너무 선택의 폭이 넓지.
<laughs> 먹을 것도 아 진짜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예, 이거 어느 음,
배달의 민족 들어가면은 뭐, 뭐 먹을까 고민하고 진짜.
어, 진짜 선택 장애가 진짜 많이 옵니다.
음.
예.
그래서 오늘 어, 삼각김밥을 수연이를 진짜 엄청 많이 먹으려고 했었는데 어, 오늘 건, <laughs> 응,
너무 많아요. 야, 생각도 깜찍하다, 너. 너 뭐를 좀 언니 오늘 이거 할 건데 준비가 됐냐고 물어보고 가자.
응, 응.
지르지 말고 이 타산 없고 저 타산 없이 용감한 애야.
괜찮아 근데. 응, 괜찮아. <laughs> 그래서 오늘 일단 어, 일단 뭐 저는 맛있게 먹었고요.
네.
다음에는 언니 이제 어, 가면서 먹겠답니다.
네, 저는 가면서 먹겠습니다. 네, 네, 가면서 먹겠습니다.
네, 네. 찍어서 보내주세요.
아, 알았어요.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네, 밥은 맛있다.
어.
네, 오늘의 주제가 그거네.
그, 어, 맞아. 언니가 내 컨텐츠니까 언니 자체가.
음, 제기, 음,
응. 그래서 일단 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또 왔으니까 이제 또 언니를 오랜만에 만나고 또 열심히 또 학교에서 또 통일 교육을 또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음, 열심히.
그리고 언니 인사 한번 해줄 수 있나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머, 돼지.
<laughs> 완전 되지.
인사해 지금?
네.
아이고.
아, <laughs> 정중하게.
안녕하세요. 김서아 시청, 김서아티비 시청자 여러분, 강은정입니다. 밖에 지금 겁나 시끄러워요.
<laughs>
우리가 어디를 왔냐면요, 예쁜 서아랑 요 참 고운 옥토끼랑 맹산 체내가 <laughs> 맹산 아줌마죠.
네. <laughs>
이제는 토크 콘서트 하러 왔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학생들 앞에서 이제 재롱도 떨어야 되고요, 탈북 스토리도 얘기해야 되고, 정말 죽기 살기로 지금 우리가 두 시간을 떠들어야 되는데 남조선에 와, 대한민국에 와서 안 좋은 병에 걸렸어요. 예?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 이거를 안 처먹으면은 <laughs> 정신이 해롱해롱해서 술 취한 애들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급하게 에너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선생님에게 새까만 아메리카노를 부탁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한 모금 마시고 이제 정신이 맑아진 다음에 저기 나가서 이제 날아다녀야 돼요.
언...
어떻게 이 정도면 적응한 거 맞나요?
<laughs> 근데 언니, 언제 저희 채널에 정식적으로 나와줄 수 있나요?
불러만 주세요.
<laughs> 언제 모르겠어요.
북한 빼고 다 달려갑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수혜씨 여기 지금 카라멜 마끼아또가 왔습니다.
조금 기다려주세요.
카라멜 마끼아또.
제가 지금 에너지 방전이 돼가지고 많이 힘들어요.
<laughs> 어, 아, 어.
아침에 김서아 가신 애가 나한테 삼각김밥을 주고 고문식이 왜 안 먹였어?
아. 응. 맞아 언니.
어우, 진짜 엄청 잘 나가.
샘나 죽겠어. 어.
이제 이거, 이거 끝나고 또 날라서 저, 저기 라디오 하러 간대.
잘 나간다고?
야, 언니들 좀 꺼자 제발.
맞아. 언니 저는 어떻게 안 돼? 거기 그냥 문턱에 그냥 다리 하나 걸쳤다고 하면 안 돼?
아니, 한국 와서 이 옛날들이 출세했어요.
<laughs>
평양이라고 맹산이라고. 난 맹산에서 왔다고 엄청 차이가 나거든요.
거짓말하지 마.
우리 북한에서 평양에서 못 산 것만 해도 서러워 죽겠는데 여기 오니까 또 평양 거라고 겁나 차이가 나.
다 어,
아, 농담이고요. 예쁘잖아요.
제, 아니 제, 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저 오해의 소지가 있을까봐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쁘잖아.
또 왜 불어?
이분이 다 걸어간 길을 나는 지금 뒤따라 걷고 있어요.
닥치라. <laughs> 아니 근데 나 너무 예쁘고 우리 서아도 너무 예쁘고 아, 이거 둘이 진짜 열심히 살아요.
갑자기 머리치라?
그래서 제가 아까 악착같이 산다. 악바리들이라고 그랬어요.
아니, 서아는 악발이 맞아.
북한에서 보통 평양 여자들은 날라리거든요. 물도 안 묻히고 우리 맹산 여자들은 그저 나무도 메고 그냥 김도 메고 다 하는데.